3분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코로나19로 모든 국민이 다 힘들지만 특히 어린 아이를 둔 부모님들은 더 걱정이 크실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부모님들의 어려움을 덜어드리기 위해서 현재 시행하고 있는 정부의 돌봄 지원 정책 몇 가지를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먼저 유치원, 초등학교, 특수학교 학생을 위한 교육부의 긴급 돌봄 지원 사업입니다. 교육부는 개학 연기 기간 동안 돌봄이 필요한 아이들을 위해서 긴급 돌봄 서비스를 운영하고 있는데요. 돌봄 시간도 저녁 7시까지 연장하고 학생들에게는 점심 식사도 제공된다고 합니다. 아직까지 정보를 몰라서 이용하지 못하고 있는 부모님들께서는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보건복지부와 여성가족부에서도 어린이집 휴원 시에 교사를 배치해서 긴급 보육 사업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오전 7시 반부터 오후 7시 반까지 운영하고 평상시와 마찬가지로 급식과 간식도 지원된다고 합니다. 지역아동센터와 공동육아나눔터도 무상으로 긴급돌봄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이마저도 이용할 수 없는 분들은 3월 한 달간 확대 지원하는 여가부의 아이돌봄 서비스를 권해드립니다. 아이돌보미가 직접 방문해서 서비스해드리는 건데요. 시간제 돌봄은 만 12세 이하 아동, 종일제 돌봄은 만 36개월 아동을 대상으로 실시하고 있습니다. 고용노동부는 재직 중인 노동자가 자녀의 긴급 돌봄이 필요한 경우에 10일간의 무급휴가를 쓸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이 휴가는 기존의 연차 휴가와는 무관합니다. 사업자분들의 배려와 참여가 될 때 우리 재직 중인 근로자분들이 편안하게 이 제도를 이용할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자녀 돌봄을 위한 다양한 유연근무제도 지원하고 있습니다. 중소기업이나 중견기업에서 재택근무나 원격근무, 그리고 선택근무 등의 유연근무제를 활용할 경우에 사업주에게 간접 노무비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참고해 주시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정부가 더 안전하고 빈틈없는 돌봄 서비스를 시행한다고 하지만 한시적이고 제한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더 중요한 것은 정부와 국민 그리고 시민 서로가 위로하며 격려하며 희망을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코로나19 확진자가 13일 0시 기준으로 110명이 확진되었는데요. 완치되어서 퇴원하신 분이 177명이라고 합니다. 발생 57일 만에 처음으로 확진자 수보다 완치자 수가 앞질렀습니다. 이제 우리는 이길 수 있습니다. 시민 여러분, 힘내십시오. 우리는 이깁니다. 화이팅입니다.